아, 계약 기간 남아있잖아요. 아, 다른 사람 입주할 때까지 돈 못 빼줘요.
아니 저 그 송영길이가 동양동으로 이사를 간다며?
그 정치적인 속셈이지.
아, 이거는 표 하나 더 얻으려는 그런 뻔한 그. 에.
안녕하십니까, 송영길입니다. 월요일 날 어제 그제 제가 동양동으로 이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예비후보 등록을 마치고 출마 기자회견을 하기 위해 이곳에 왔습니다.
동양동으로 이사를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왜 선거 때 동양동으로 이사를 하신 겁니까?
원래 제가 아파트가 없어요. 전세를 살고 있는데 임학역 앞에 영남 아파트에서 육 년째 살았습니다. 그런데 집주인이 집을 팔아가지고 계산 현대로 작년 시월에 이사를 했어요. 오 개월밖에 안 됐는데 갑자기 이 쓰레기 소각장 논란이 발생했습니다. 아, 인천시가 아직 결정된 건 아닌데 한번 검토하겠다는 공문이 언론에 보도돼서 많은 주민들이 걱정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동양동, 귤현동 지역의 주민들의 걱정을 덜어드리고 주민의 입장에서 함께 이 문제를 해결하고자 제가 이사를 했는데 정말 우리 아내에게 죄송합니다.
예.
네.
소각장 건립 반대를 강력하게 표명하셨는데 거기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쓰레기 소각장은 필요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서구 쓰레기 매립지가 종료됨에 따라서 각 구별로 쓰레기 매립장을 건립하기로 구청장들이 합의를 했다 그럽니다. 청라 쓰레기 소각장에서 계양, 부평, 서구, 중구, 동구 쓰레기를 다 소각하고 있었어요. 청라 주민들이 뿔이 났습니다. 왜 청라 서구 것도 아니고 계양구, 부평구까지 소각하느냐 반대가 돼 있어서 더 이상 청라 소각장을 쓸 수가 없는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드는데 대신 저는 이만 칠천여 명이 살고 있는 귤현 동양 지역은 안 된다. 왜냐하면 김포공항 때문에 고도 제한이 오십칠 미터로 제한이 돼 있습니다. 굴뚝 높이가 한 백 미터 이상은 돼야 되는데, 그래서 다른 곳을 찾아보자는 것이고, 십이월 용역 과정에 이 귤현 동양 박촌 지역은 배제할 것을 우리 구청장과 인천시장에 강력히 촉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인근 부천시와 등과 협의를 통해서 기존 소각장을 현대화 시켜서 활용하는 방안도 적극 검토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질문 있습니다. 동양동으로 이사를 하신 게 선거 때문에 정치적인 계산이라는 얘기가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많은 주민들이 걱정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제 스스로가 그 주민의 입장에 서서 이 쓰레기 소각장 문제를 같이 힘을 합해 해결하겠다는 강력한 정치적 의사결정이다. 제가 사 년 전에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이야기했던 계양 테크노밸리 백만 평 수도권 규제 때문에 쉽지가 않은 일이었습니다. 제가 문재인 후보 총괄선대본부장으로 문재인 후보께 말씀드려서 이 공약으로 채택됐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따라서 제가 가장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이 계양 테크노밸리 완성이 소각장 문제로 훼손되는 것은 용납할 수 없기 때문에 이것을 막기 위한 정치적 의지의 표현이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